송영진 감독이 이끕니다. 수원 케이티 소닉붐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페리스 베스 중심으로 정성우, 한희원, 하윤기, 문성곤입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입니다. 홈코트 어드밴티지 뺏기를 어, 원하는 전상진 감독이 이끄는 부산 케이씨씨 이지스 선발 라인업 최준용부터 허웅, 라건아, 송교창, 켈빈 제프리, 에피스톨라입니다. 코너 한희원 잘라 들어갔습니다. 정성우고요. 볼 잃지 않았고 리버스로 올립니다. 득점! 패스 정성우. 자, 이번에 오른쪽 드리블 드라이브. 와, 라페스처럼 연결이 됐군요. 하윤기 득점입니다.
자, 정성우의 아주 멋진 패스. 자, 본인이 왜 정규리그에 사 점 칠 개 어시스트를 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멋진 장면입니다. 무려 십이 득점을 줄이는 데 성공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도전적인 수비 이겨내고 코너 찬스입니다. 에피스톨라 석점.
자, 흐름을 다시 가져올 수 있는 삼 점을 성공시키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자, 최준용 도움 수비 준비합니다. One leg jumper 정확합니다. 베스.
자, 정말 득점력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베스의 아주 멋진 fadeaway 슛이 하나 나오네요.
최준용이고요. 자, 라건아를 좀 부르다가 올려주는데 자, 골 밑에서 big to big 플레이로 완성시킵니다. 베스. 동료들 기다립니다. 어라운드 가수 정성우. 안쪽 열려요. 득점. 자, 페이스 페이크 섞으면서 어, 카운트가 됐습니다.
자, 지금은 연결 동작에 의한 and one이 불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끝까지 공격을 시도한 에피스톨라가 자, and one을 만들어냅니다.
아, 이래서 휘슬 이후에 끝까지 해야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뭐,
자, 허훈 일단 사이드 스텝 잘 따라가면서 저지를 합니다. 최준용 거쳐 라건아까지, 그리고 외곽 갑니다. 왼쪽 코너 와이드 오픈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쓰리 포인트.
자, 오늘도 제일 먼저 나와서 이상민 코치와 삼 점슛 연습을 하고 있던 허웅. 오픈이 나자 여지없이 성공을 시켜주네요.
그렇습니다. 베스 쪽으로. 자, 앞서부터 좀 강하게 누르네요. 베스 코너 문정현. 자, mismatch spin move. 어, 허웅을 벗겨냅니다. 문정현. 최준용 라건아 스크린 받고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Deflection. 자, 송교창 일단 잡긴 했어요. 라건아 잡고 쏩니다. 점슛 들어갑니다. 허훈 멀리서 도전합니다. 안 들어갔고 자, 탭 아웃된 공이 케이씨씨 쪽으로 떨어집니다. Outnumber 트레일러 라건아 one hand slam.
자, 지금 롱 리바운드가 되는 과정에서 세이프티 맨이 없었던 케이티. 최준용의 속공 능력 전개는 정말 케이비엘 최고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시간 줄어드는 과정에서 몸을 붙이는데 막힙니다.
자, 오늘 베스가 그 페인트 존으로 진입을 할 경우에는 계속해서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자, 손 바꿔서 최준용 마무리. 문정현.
과감하게 일단 돌진하다가 패스를 선택했습니다. two-hand 하윤기.
아, 하윤기의 정말 높은 높이를 볼 수 있는 원샷을 지시했습니다.
예. 허훈 베스 쪽 찬스가 납니다. 사십오 도 석점.
자, 허훈의 기가 막힌 킥 아웃 패스. 자, 베스에게도 이렇게 열린다면 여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위험했지만 일단 소유권 잃지 않았습니다. 일 초 에피스톨라 마지막 슛 송교창 던집니다. 와, 들어갑니다.
자, 지금 비디오를 판단하겠다는 심판진이고요.
예, 네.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카운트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이건 노카운트입니다. 케이티는 이 쿼터 지금 에릭부터 출발을 합니다. 자, 페인트 존 계속해서 피벗 동작을 가져갔습니다. 득점 포문을 엽니다. 존슨. 자, 아이솔레이션으로 좀 해결을 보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몸으로 버티는 에릭. 도와주러 왔던 이승현입니다. 터프 샷 적중. 베스 나왔고요. 자, 템포 좀 끌어올려서 올려놓습니다. 레이업 득점 베스. 계속해서 타이트한 경기입니다. 베스 세 달립니다. Two shot 원핸드 베스. 자, 개인기량 앞세웁니다. 하이에서의 득점.
자, 마치 코트에서 춤을 추듯이, 아.
야, 이거 뭐 좌우로 흔드니까 존슨도 뭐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야.
자, 문성곤 베이스라인 타고 왔는데 공격 전개가 안 됩니다. 케이씨씨 속공입니다. Outnumber 상황 사 대 일 존슨 득점. 자, top에서의 움직임 허훈. 이근희 달고 던집니다. 석점 허훈.
자, 스텝 사이드로 삼 점을 성공시켜 줬고요.
그렇습니다. 자, 균형 깨고 다시 앞서 나가는 케이티 상대 허웅이 돌파합니다. 왼손 마무리.
자, 동생이 넣자 이번엔 형이 돌파에 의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허웅 선수가 성공시키고 넘어져 있자 파울 하나 사용해 줬고요.
네.
지금은 아, 이근희가 컨테스트까지 완벽했는데 이걸 성공시키는 장면. 허웅도 일의 질세라 아, 스텝을 위치를 바꿔주면서 멋진,
어. Post up 시도 좋은 패스입니다. 골밑 타이밍 싸움 최준용 올려놓습니다. 두 점.
아, 지금 존슨의 아주 환상적인 패스. 저 틈 사이로 패스가 저렇게 빨리 오를 수가 있나요?
야, no look 패스 기가 막혔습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예. 자, 문성곤 빠지면서 정성우, 허웅 빠지면서 에피스톨라 들어온 양팀입니다. Shot clock 꺼져 있는 상황. 전반 마지막 공격. 허훈 돌파. 이 초, 일 초, 한희원 던집니다. 석점! 버저비터 마무리.
자, 한희원의 아주 멋진 버저비터 삼 점으로 환상적인 마무리라는 케이티고요.
자, 결국 다시 한번 리드 체인지. 두 점의 리드. 홈팀 수원 케이티입니다.
자, 지금은 크로스 스크린에 이은 지금 pick the picker를 사용한 한희원의 찬스가 만들어졌고요.
아, 전반 마지막 감 좋았던 한희원인데 못 넣었네요.
자, 지금 이런 세트 플레이가 나오는 게 이해가 되고요.
와, no look 패스 허웅 마무리.
정말 케이씨씨는 이렇게 트랜지션 상황에 특화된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자, 백컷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송교창! 케이씨씨 연속 득점.
절묘하게 놓주는 허웅의 아주 좋은 어시스트까지 팬들에게 아주 멋진 플레이를 선사하네요.
자, 옆으로 따다다 이동했습니다만 넣지 못하는 정성우입니다.
자, 지금 세 번의 공격에 실패한 케이티. 자, 지금 이 흐름을 끊어야 되는 케이티고요.
예. Hand-off는 페이크였고 안쪽 삼 초, 이 초, 일 초 최준용 커팅 완성!
환상적인 패스가 하나 또 나옵니다.
삼 쿼터 시작 이후에 케이씨씨 육 대 영의 scoring run 끊지 못하는 케이티입니다. 라거나 멀리서부터 post up 시도 하윤기 상대. 자, 이번엔 에피스톨라고요. 망설임은 있었는데 득점은 문제없습니다.
자, 팔 대 영 런이 나오자 타임아웃을 안 불 수가 없는 케이티네요.
와, 예. 자, 이번엔 최준용, 라, 아, 송교창!
자, 지금도 삼 점 실패 이후에 상대에게 바로 트랜지션을 허용한다는 점.
쭉 들어가서 득점 만드는 과정에서는 라거나가 보디가 되었습니다.
자, 저렇게 안에 들어가면서 본인의 수비를, 자, 지금 이 미터가 되는 세 명의 선수가 잘 뛰기 때문에,
네, 라거나 최준용 맞습니다. 미스매치고요. 자, 하윤기가 바로 도와줍니다만 막을 수가 없습니다. 득점!
자, 지금 허훈과 미스매치를 이용한 최준용.
두 자릿수 점차 리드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베스 덩커스파 쪽. 와, 라거나 block shot!
지금 최준용이 잘 버텨줬고요.
만회할 게 거절!
야, 지금 십삼 대 런. 아, 정말 여덟 번의 수비를 모두 성공시키고 있는 케이씨씨.
일 초 남았습니다. 멀리서 던지는 터프 샷 안 들어갔지만 롱 리바운드 하윤기. 갈 때 마땅치 않아요. 뺏깁니다. 라거나 스틸. 자, 역으로 카운터 준비. No look 패스 송교창!
자, 정말 한번 흐름이 오자 걷잡을 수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기세고요.
정말 최준용의 노룩 패스, 와, 정말 대단하네요.
자, 일단 득점이 나와야 되는데 허훈!
와우!
본인에게 짊어져 있는 책임감이 뭔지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지금은 상황이 좋지 않았는데 과감한 삼 점을 시도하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을 때 오늘 반드시 터진다고 얘기했는데, 자, 본인의 말을 증명해내기 시작하네요.
예.
자, 이제 이렇게 런이 끝났을 때 케이씨씨의 흐름도 중요합니다.
네. 라거나 와! 굳건합니다. 허훈 인사이드 점퍼 적중. 허훈도 불 붙습니다.
자, 이렇게 공격이 안 될 때 공격 리바운드에 의한 득점이 더 중요합니다.
네, 이번엔 베스 쪽이에요. 두 점 만회합니다. 케이티. 원투 펀치가 다시 제시하는 모멘텀.
와, 지금도 저 좁은 틈에서,
자, 두 사람 사이 스플릿.
와, 패스!
자, 베스가 몸을 붙여주는 모습.
멀리서부터의 움직임. 라건아 쪽 열렸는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In your face!
와우!
라건아!
와, 정말.
이게 라건아입니까? 앤서니 데이비스입니까?
아.
자, 스핀 무브를 섞습니다. 킥 아웃 패스 이현석 올라갑니다. 석점 실패. 라건아 리바운드. 첫 패스 길게 갑니다. 허웅이고요. 빠른 공격 추구합니다. 골 밑에서 득점 만회.
자, 삼 쿼터 들어서 본인들이 원하는 트랜지션, 빠른 야투 시도를 하고 있는 케이씨씨, 그걸 또 기세로 아주 무섭게 몰아치고 있네요.
어, 스틸이에요. 상대 패스미스 턴오버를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And one.
자, 허훈의 kick out을 허웅이 스틸을 해서 and one까지 만드는 과정.
야, <laughs>
아,
아니 저희가 분위기 싸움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한 번에 몇 번 포지션을 양 팀이 나눠 가질 수가 있는 건가요? 와,
아 정말 거침없는 플레이. 정말 오늘 야투가 아, 조금 느리게 터지는 바람에
and one까지 가져갑니다. 남은 시간 이제 이 분 정도.
자, 이제 미스매치를 또 두드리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송교창 유투스토.
자, 지금도 flex offense를 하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거기에 hand-off를 섞어주고 있고요.
네. 와, 정성우 수비 성공합니다. 에릭 달립니다. One hand 찍어버렸어요.
와우! 저 빠른 스피드의 마무리 정말 엄청납니다.
와, 예. 아직도 지금 추격해야 될 길이 굉장히 멀긴 한데 그래도 케이티 선수들이 한 번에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문성곤의 수비를 이겨내면서 깊게 들어갔습니다. 점수 들어갑니다. Shot clock game clock은 한 일, 이 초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송교창 왼쪽 돌파 멈추면서 띄웁니다. 득점!
자, 송교창의 이번에 아주 멋진 드라이브의 스탑, 거기에 본인의 높이를 잘 활용한 공격입니다.
자, 허훈 마지막 슛! 안 들어갔습니다. 칠십이 대 오십오, 열일곱 점 차입니다.
자, big to big quick game을 선택했어요.
네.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백보드 활용 득점. 허웅 잽 스텝 쓰고 올라갑니다. 쓰리 포인트! 수비가 나름대로 좀 있는 이현석을 상대로도 어림없다는 듯이 석점을 꽂았던 허웅. 패스 페이크를 섞었고 라건아 block shot!
와우!
철옹성을 구축합니다.
속보였는데 와, 라건아의 오늘 네 번째 블럭이 나오네요.
와, 코너에서 차분하게 올라갑니다. 에어 볼.
자, 지금 네 번째 성공 이후에 자, 이런
빨리 달려요. 쐐기를 원하는 허웅입니다.
자, 순간적으로 맨투맨으로 바꿨어요.
에릭 인사이드 올려놓네요. 두 점 만회.
자, 드랍 존에서
이호연 스크린 지나가면서 two-man game. 외곽포 존슨!
자, 지금 이호연의 아주 좋은 포켓 패스.
자, 아울렛 패스 한 번에 잘 들어갔습니다. 에릭의 득점.
자, 하지만 <laughs> 세레머니를 하다가 상대에게 득점을 허용하고 있는 존슨이고요.
<laughs> 예.
자, 무려 네 번이나 이겨야 되는 경기. 길게 패스미스. 자, 합이 좀 안 맞을 수밖에 없는 라인업이긴 합니다. 최창진 no look 패스 에릭 오! 야, 약간 머쓱했는데 득점은 했습니다. 자, 시간은 본인들의 편이다. 확신을 하고 있는 케이씨씨. 자, 순간적인 방향 전환 존슨! 득점 인정 삼 대 반칙!
자, 아, 저렇게 같은 스텝에 같은 손에 레이업.
속도감에서 속도전에서 본인이 우위에 있다. 추가 자유투까지 챙겨가는 알리제 드숀 존슨입니다. 과감하게 올라갑니다. 김준환 들어갔습니다. 석점. 자, 공격 의사 보이지 않으면서 경기 정리 수순으로 가고 있는 케이씨씨. 자, 그대로 넘겨줬고요. Shot clock은 꺼져 있습니다. 자, 이대로 경기가 좀 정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허웅과 베스 선수가 이십구 득점과 십이 득점으로 활약했지만, 자, 케이씨씨는 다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리 득점을 올려주면서
최종 스코어 구십 대 칠십삼. 누가 우승해도 최초가 되는 두 팀이 엮어낼 이번 시즌 우리의 마지막 이야기였습니다. 그 첫 페이지에 케이씨씨 이름이 먼저 새겨집니다. 시리즈 스코어 일 대 영.